자, 그래서 은행 시스템을 손을 봐야 됩니다. 은행 시스템을요. 자, 은행 시스템에 대한 일반 사람들이 금융에 대한 이해가 좀 부족하다 보니까는 제가 좀 설명을 해야 되겠어요. 중앙은행에 우리가 은행들은 있잖아요. 은행들은 중앙은행이 생긴 이후부터 본격적으로 돈 벌기가 쉬워졌어요. 돈 벌기가 쉬워졌어요. 중앙은행이 생기기 전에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해방 이후에 그러니까는 정부가 수립되면서 같이 중앙은행도 그랬지만은 소위 말해서 유럽 국가나 미국 같은 경우는요, 중앙은행이, 미국 같은 경우 중앙은행이 언제 생겼습니까? 2013년 말에 생겼어요. 1차 세계대전 직전에요. 예? 19세기에서도 은행은 있었잖아요. 미국에서요. 그러니까 중앙은행이 없이도 그러니까 은행이 있었잖아요. 영국도 마찬가지입니다. 세계에서 가장 그러니까 중앙은행에 우리가 이 모델로 얘기하는 영란은행이요. 사실은 네덜란드에서 저기 한 은행이 더 좀 더 출발이 좀 오래된 거지만은, 하여간 영란은행이 17세기 말 1689년경에 이제 그러니까는 영란은행 중앙은행으로 이제 이게 생기잖아요. 그 전에도 은행은 있었어요. 그럼 우리가 오늘날 은행들이 돈놀이를 할 때 그 돈은 어떤 돈입니까요? 중앙은행에서 찍어낸 돈이잖아요. 그걸 우리가 법정화폐 혹은 국가화폐라고 그러잖아요. 그러면 중앙은행이 없을 때는 법정화폐라는 게 없었다는 얘기인 겁니다. 국가화폐라는 게 없었다는 얘기예요. 예? 국가화폐나 법정화폐가 없었다는 얘기인 겁니다. 그러면 중앙은행이 없었을 때, 즉 법정화폐가 없었을 때는 어떻게 돈놀이 했을까요? 은행들이요? 은행들은 돈을 그러니까 조달을 해가지고 돈을 그러니까 빌려줘가지고 돈벌이하는 경제 조직체인데요. 예? 어떻게 돈을 했을까요? 은행들이 각자의 자기 은행권을 발행했었습니다. 자기 은행권을 발행했었어요. 각자가. 우리가 국민은행의 은행권 있죠. 그게 뭡니까요? 국민은행이 발행하는 자기압수표 있잖아요. 신한은행이 발행하는 자기압수표 있잖아요. 그건 은행권입니다. 일종의 채권, 어음이잖아요. 그렇죠? 자, 이게 근데 여러분들 이게 이제 유통이 우리가 국민은행의 자기압수표를 현금처럼 받고 그러니까 이 현금처럼 쓰잖아요. 그러는 이유는 뭐예요?
국민은행 자기합수표를 가져가게 되면 국민은행이 언제든지 법정화폐로 바꿔준다는 믿음이 있기 때문에 그걸 현금처럼 우리가 바꾸고 그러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러면 과거에 중앙은행이 없을 때는 은행들이 발행하는 은행권은 어떻게 신용을, 신뢰를 확보했었겠습니까? 그 당시에는 은행들이 각자 자기 은행권을 발행하면서, 예? 은행권을 발행하면서 뭐냐면은 자기가 이 은행권을 가져오게 되면은 금으로 바꿔주겠다. 금으로 바꿔주겠다고 했어요. 그러니까 금을 보유한 만큼만 은행권을 발행할 수 있었던 거예요. 당시에는 예금을 받아가지고 대출놀이를 못했었습니다. 그건 남의 재산이기 때문에. 그래서 그런 예금하는 거에 대해서 오히려 보관료를 받았었어요. 보관료를. 그랬는데 은행들이 자기가 보유하고 있는 금만큼만 발행을 하려니까는 돈을 많이, 그러니까는 이 대출놀이를 많이 할 수 없잖아요. 예? 금을 그러니까 그 초창기의 은행들은 금세공업자들이 되게 돈놀이를 했습니다. 금세공업자들이요. 금이 있는 사람들이 소위 말해서 채권을 발행해, 어음이라든가 이런 걸 발행해서 돈놀이를 빌려주고 이렇게 한 거예요. 예? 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은행들이 그만큼 돈놀이를 많이 할 수 없잖아요. 은행들이 이제 그러니까 좀 돈놀이를 많이 하고 싶은 거예요. 많이 하고 싶다 보니까는 어떤 이제 생각을, 아이디어를 짜냈느냐. 당시에 국가는 그러니까 왕정 국가였었죠. 절대 왕정 체제였었으니까요. 그 절대 왕정 체제에는 기본적으로 목적이 뭐였었어요? 자신들의 영토를 넓히는 그 전쟁이 많았었잖아요. 그렇죠? 영국이 그러니까는 스페인하고도 전쟁하고, 영국이 네덜란드하고도 뭐 전쟁하고, 뭐 이렇게 프랑스하고도 전쟁하고, 뭐 전쟁을 했었잖아요. 그 전쟁을 하는 데 속에서 왕정은 전쟁 비용이 많이 들어가잖아요. 전쟁할 때마다요. 평상시에 세금을 거둔 거 가지고는 이 전비 조달이 불충분했던 거예요. 그래서 그 전비를 조달하기 위해서 돈을 많이 차입을 해가지고 일단 빌려가지고 전쟁을 치르고, 근데 나중에 이걸 제대로 갚질 못해가지고 너무, 너무 전쟁 비용을 많이 썼을 때는 갚지 못해가지고 파산도 하고 그랬었습니다. 왕정이요. 예? 이런 문제가 있었었어요. 이런 상황 속에서 런던에서 그러니까 금세공업을 하는 이런 은행들이 왕한테 달콤한 제안을 합니다. 달콤한 제안을 해요. 무슨 제안을 하냐면은 당신이 필요로 하는 돈을, 왕이 필요로 하는 돈을 내가 빌려주는데 과거하고 다른 게 뭐냐면은 상환할 필요가 없게 해주겠다 이거예요. 자, 100만 파운드를 빌려줘. 1000만 파운드를 빌려줘. 근데 그거를 상환할 필요가 없대. 얼마나 쏠깃합니까? 예? 얼마나 쏠깃해요? 예?
그러면서 뭐냐면은 이 런던의 이 그 금세공업자들, 은행업을 하는 사람들이 상환할 필요가 없는 돈을 빌려주겠다고 하면서 뭘 조건으로 하냐면요. 대신 우리 은행들이 발행하는 은행권으로만 이 상인이라든가 지주들이 국가에 내는, 왕한테 내는 세금을 내게 해달라 이거예요. 자기들 은행권으로만, 자기들이 발행하는 은행권으로만 세금을 내게 해달라 이거예요. 독점하고 싶다 이거죠. 즉 국가화폐로 쓰게 해달라는 거예요. 세금을 내는 돈이 바로 국가화폐인 거잖아요. 예? 그러면서 이 영국에 있는 은행들이 왕한테 상환할 필요 없는 돈을 제공하려면은 자신들도 그 돈을 상환할 필요가 없는 돈을 조달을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어떻게 하냐? 주식을 발행을 합니다. 주식이라는 것은 주식을 발행한 기업 입장 속에서는 상환할 필요가 없는 거잖아요. 여러분들이 삼성전자 주식을 갖고 있어. 삼성전자 주식을 갖고 있는데 이걸 삼성전자한테 가서 주면서 내 돈 돌려달라고 이렇게 못 하잖아요. 내 돈을 회수하려면 시장에다 팔을 수밖에 없는 거잖아요. 기업은 삼성전자는 이 발행한 주식에 대해서 자기가 돈으로 그러니까 상환할 필요가 의무가 없잖아요. 근데 만약에 삼성전자가 회사채를 채권을 발행한 거는 자기가 상환을 해줘야 되는 거잖아요. 만기가 되면요. 그렇죠? 채권하고 주식은 다르지요. 주식은 상환할 필요가 없죠. 주식으로 자금을 조달한 거는요. 그래서 은행들이 왕한테 빌려주는 돈을 상환할 필요 없게 하기 위해서, 왕이 상환할 필요 없게 하기 위해서, 그래서 자기들도 상환할 필요가 없는 자금을 조달하기 위해서 주식을 발행을 합니다. 그러면 이 주식에 투자하는 사람들이 있을 게 아닙니까? 투자하는 사람들은 뭘 보고 투자하겠어요? 쟤네들이, 저 은행들이, 쟤네들이 발행하는 은행권을 앞으로 국가 앞에, 즉 세금을 납부할 수 있는 은행 세금, 저걸 돈으로 쓸 수 있게 이 허락을 받았대. 그러면 저 은행이 굉장히 어떻게 했습니까? 이제 은행권을 발행을 많이 할 수 있는 거잖아요. 즉 돈을 벌 수 있겠다. 그러면 투자자들이 그러면 이제 그러니까는 그 은행에 대해서 투자를 할 게 아닙니까? 그렇죠? 그 은행의 주주가 되고 싶을 게 아니겠어요? 저 은행 앞으로 보니까 돈을 많이 벌 것 같아. 그렇죠? 즉 왕정의 이해관계하고 왕정은 무슨 어떤 하나의 필요가 있었었어요? 전쟁 자금을 안정적으로 조달할 필요가 있었어요. 상환할 필요 없는 그런 돈을 조달할 필요가 있었어요. 반면에 은행은 뭐냐면은 자신들이 돈놀이를 좀 크게 증가시키고 싶은데 그러려면은 자신들이 보유하고 있는 금에 연계시키는 게 아니라 국가가 보증을 해주는, 국가가 대신 보증을 해주는, 금으로 그러니까는 금으로 신용을 보증한 은행권이 아니라 국가가 보증해준 그러니까는, 예? 그런 은행권을 그러니까 발행을 하고 싶었던 거예요.
예? 이 과정에서 왕과 은행 자본의 이해관계의 이게 결탁이 되면서 등장한 것이 바로 뭐냐? 이게 중앙은행인 겁니다. 중앙은행인 거야. 지금 뭐냐면 법정화폐를, 국가화폐를 그러니까는 국가화폐를 발행할 수 있는 데가 바로 뭐예요? 중앙은행이잖아요. 예? 국가화폐는 뭐예요? 국가가 그러니까는 인정해 준 거야. 독점적인 권리를. 예를 들어서 그러니까는 세금 납부는 이 돈으로만 해라. 예? 이렇게 해준 거예요. 그게 국가화폐잖아요. 국가가 공인해 준 화폐지. 국가가 공인해 준 화폐잖아요. 그게 법정화폐잖아요. 그렇게 해서 중앙은행이 등장을 합니다. 그래서 경제학 책에 보게 되면은 지금도 중앙은행은 은행의 은행 혹은 정부의 은행으로 돼 있어요. 중앙은행, 한국은행을 일반 사람들은 가게나 기업은 이용 못 하잖아요. 근데 시중은행이나 정부는 중앙은행을 이용할 수 있잖아요. 그렇죠? 이 흔적이 이걸 그런데 우리가 왕이라는 것은 이 그 절대 왕정 시절에 했던 것이고 지금은 우리가 민주주의 사회 속에서는 국가가 하는 건데 대통령이 그러니까 이걸 보증해 준 게 아니잖아요. 중앙은행이 찍어내는 돈을 우리가 안심하고 이렇게 주고받고 쓸 수 있는 건 뭐예요? 국가가 그 가치를 보증해 준 거잖아요. 한국은행이 찍어낸 돈, 그거 종이잖아, 그냥 종이요. 그걸 우리가 믿고 그걸 주고받는 이유는 바로 뭐예요? 국가가 그 가치를 보증해 줬기 때문에 그런 건데 그 국가라는 것은 대통령이 아니잖아요. 국가가 보증했다는 건 뭐예요? 전체 국민이, 그 나라 국민 전체가 그 중앙은행이 발행하는 화폐에 대한 신용을 집단적으로 보증해 준 거죠. 그 가치를요. 우리가 어떤 옛날에 보게 되면 개인들이 그러니까 대출 받을 때 은행들이 보증인을 세우라 그러잖아요. 보증인을. 아무한테나 보증 안 하잖아요, 우리가요. 어떤 이해관계가 있는 사람한테나 할 수 없이 해주고 그러잖아요. 그러면 중앙은행이 발행하는 그 종이돈이 신용을 가질 수 있었던 것은 바로 뭐예요? 그 나라 국민들이 전체적으로 저 지폐화폐의 신용을 보증하겠다. 이렇게 한 거예요. 그게 국가화폐잖아요. 그러면 그 국가화폐에 대한 이용 권리가 모든 국민이 기본적으로 다 있는 거잖아요. 나는 그 돈을 이용할 수 없는데 내가 거기에 대해서 보증만 하라 그러면은 누가 보증하려고 그러겠어요.
기본적인 권리가 누구한테나 있는 것이고, 은행들은 그 중앙은행이 발행한 화폐를 씀으로써 돈놀이를 신나게 할 수 있게 된 거예요. 이제 자신이 보유하고 있는 금이 없어도 이 돈을 그러니까는 중앙은행에서 발행한 계속 찍어내는 돈을 가지고 돈놀이를 할 수 있는 거잖아요. 예? 돈놀이를 할 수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은행들은 돈벌이 할 기회가 크게 증가한 거예요. 은행 자본들이 그러다 보니까 국가한테 당신한테 상환할 필요가 없는 돈을 그러니까 빌려주겠다 이런 식으로 간 거예요. 예? 근데 그 대신 뭐냐면 현대사회로 오면서 국가로 넘어오면서 민주국가로 넘어오면서 중앙은행의 이런 혜택을 받는 시중은행들한테 뭘 요구한 겁니까? 국민들이 필요로 하는 돈을 네가 이걸 다 중개하라 이거야. 배분하라 이거예요. 은행법이 그래서 그렇게 된 거예요. 예? 근데 니네들은 그만큼 혜택을 받고 있으니까는 혜택 받는 만큼 의무도 하라 이거예요. 의무도 하라 이거예요. 근데 그걸 안 하고 있는 거라고 지금요. 은행 자본들이 돈벌이만 그러니까 하고 있는 거죠. 여러분들 정부가 그러니까는 정부의 국가 채무라는 것은요. 제가 늘 그러죠. 민간 채무하고 다른 게 민간 채무는 가계나 기업의 채무는요. 이 만기가 되면 상환을 해야 되잖아요. 근데 국가 채무는 상환할 필요가 없습니다. 원금을요. 원금이 만기가 되게 되면 또 새로운 채권 발행해가지고 소위 말해서 돌려막기죠. 할 수가 있어요. 왜 그런지 아세요? 국가는, 정부는 아까 중앙은행을 이용할 수 있다 그랬잖아요. 우리나라 한국은행법 75조 1항을 보게 되면요. 한국은행은 정부에 대해서 어떠한 형식으로든 간에 돈을 빌려줄 수 있게 돼 있어요. 돈을 빌려줄 수 있게 돼 있어요. 그리고 그 이자율도 뭐냐면은 금융통화위원회가 정하면 되는 거예요. 0%도 할 수도 있고 정하게 돼 있어요. 이거를 일부 한국은행 출신들이라든가 금융자본을 이익을 대변하는 친구들이 이 75조 없애야 된다고 지금 하고 앉았어요. 이거 뒤에서 얘기하겠지만은 금융자본의 논리입니다. 은행자본의 논리예요. 그러니까 정부는 있잖아요. 정부가 발행한 채권에 대해서는 정부는 이자만 부담하면 되는 거예요. 이자만. 세금 수입을 가지고 이자만 상환할 수 있으면 정부의 부채는 이게 그러니까 계속 돌아갈 수가 있는 거예요. 예? 중앙은행이 그렇게 만들어진 거예요. 중앙은행이 만들 때 은행 자본들을 지원해주기 위해서 만들면서 정부의 그러니까는 이익도 챙긴 거예요. 여러분들 중앙은행을 잘 이해하셔야 됩니다. 중앙은행은 국민들, 전체 국민이 한국은행이 찍어내는 그 종이돈 있잖아요. 그 종이돈은 전체 국민이 그 신용을 보증해 준 거예요. 예? 여러분들 개개인들이 다 거기에 대한 권리가 있어. 권리가 있는 거예요. 중앙은행이 일종의 주주인 거야. 예? 중앙은행에. 이런 인식의 변화가 필요해요. 자, 시중은행은요, 중앙은행이 없으면은 돈벌이 저렇게 못합니다. 지금처럼 못해요. 그 뒤에서 말씀드릴게요. 자, 근데 은행 업무는요, 정부의 인허가 사항이에요. 은행법 8조에 보게 되면은 은행업 인가, 금융위원회에서 인가를 받게 돼 있어요. 금융위원회. 금융위원회는 그 다음에 뭐냐면은 영업에 대해서도 영업 정지도 내릴 수 있고요. 은행업을 취소할 수도 있어요. 은행이 제 역할을 안 하게 되면은 금융위원회가요, 문을 닫게도 할 수 있다는 얘기예요. 그렇기 때문에 금융위원회 말을 안 들을 수가 없어, 은행은요. 금융위원회가 그냥 폭력적으로 하라는 얘기 아니에요. 은행이 자기 역할 제대로 하는 것을 금융위원회는 얼마든지 강제할 수 있다 이겁니다. 수단이 있다 이거예요. 법적으로요. 근데 안 하고 있는 거야. 안 하고 있는 거예요. 예? 금융위원회가 누가 들어가고 있습니까? 금융위원회 위원들이 있어요. 위원이요. 거기 기획부, 자정부 차관이 당연직으로 들어가고요. 예? 뭐 이런 여러 가지 들어가는데 이거 뒤에서 얘기할게요. 여러분들 한번 봐보세요. 우리나라 금융의 특징을 보게 되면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한국은행은 기재부 소관이에요. 기재부 소관입니다. 기재부의 화폐관리 업무가 있거든요. 한국은행이 중앙은행이고 시중은행이 돈놀이를 할 수 있는 거는요. 시중은행이 돈놀이 할 수 있는 거는 한국은행이 찍어내는 법정화폐가 지원받기 때문에 돈놀이 할 수 있는 건 이해를 하셨죠. 그 다음에 뭐냐면은 시중은행은 한국은행의 기준금리를 이용할 수 있어요. 기준금리라는 게 가장 낮은 금리잖아요. 가장 낮은 금리로 자금을 조달을 해가지고 돈놀이 하는 거예요. 땅 짚고 헤엄치기죠. 그렇죠? 기본적으로요. 거기다가 은행이 그러니까 돈이 안 돌 때, 긴급자금이 필요할 때는요, 유동성도 지원을 해줘, 한국은행에서. 거기다가 은행이 파산위기에 몰렸을 때, 파산위기에 몰려가지고 고객들이 막 자금 인출 사태가, 뱅크런이라고 그러죠. 하게 되면 은행들 순식간에 파산할 수 있습니다. 그걸 막아주기 위해서 예금보험공사에서 예금자 보호법으로 막아주기도 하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은행은 엄청난 특혜를 받고 있는 거예요. 땅 짚고 헤엄치기 하는 거예요. 그래서 작년 같은 어려운 상황 속에서 돈을 그러니까는 엄청나게 벌 수 있었던 거예요. 예? 은행은요. 여러분들, 이 코로나 재난 상황 속에서 이 중소기업이나 자금난에 시달리는 자영업자들한테 원금과 이자를 상한을 좀 유예해라고 이렇게 지금 저기 금융위원회에서 이렇게 하고 있잖아요. 예? 그게 은행들이 금융위원회가 그렇게 하라고 하니까 그렇게 하는 거예요. 금융위원회에서 그렇게 안 하면은 이 은행들이 그냥 수전노처럼, 예? 수전노처럼 그걸 연기해 주겠어요?
시중은행들은 금융위원회한테 꼼짝 못할 수밖에 없어요. 자, 그런데 한국은행의 통화정책을 결정하는 게 금융통화위원들이 결정을 하죠. 거기 7명이 있어요. 7명 중에요. 기재부에서 1명 추천하게 돼 있죠. 금융위원회에서 1명 추천하게 돼 있죠. 그렇죠? 그 다음에 뭐냐면은, 여기 위원들 중에서, 그 다음에 또 누가 있습니까? 은행연합회에서 1명 추천하게 돼 있죠? 근데 은행연합회 회장을 누가 하고 있습니까? 기재부 출신들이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기재부 출신들이, 소위 말해서 모피아라고 하는 기재부 출신들이 3명이 들어가 있죠? 거기다가 뭐냐면은, 대한상공회의소. 대한상공회의소는 뭐예요? 기업 자본들을 대표하는 데잖아요. 그러니까 뭐냐면 7명 중에서 과반수가 넘는 4명이 자본의 이해를 대변하는 사람들이에요. 자본의 이익을. 근데 한국은행에 일반 그러니까는 가계라든가 소비자라든가 노동자를 대변하는 사람은 한 사람도 없어요. 한국은행은 전체 국민이 보증해 주면서 이 기능을 할 수 있는 건데 이게 제대로 된 거냐고요. 그래서 제가 한국은행 민주화가 필요하다고 하는 거예요. 한국은행 민주화가. 거기 7명 중에서 4명이 자본의 이익을, 은행 자본과 그 다음에 뭐냐면은 산업자본의 자본의 재벌 자본들의 이익을 대변하는 이런 사람들이 하고 있다고요. 예? 이거를 기재부와 금융위원회도 기재부 출신들이 되게 장악하고 있죠. 이게 이제 모피아라 그래요. 금융자본의 논리가 그러니까는 체질화, 이 내면화된, 뒤에서 제가 설명을 드릴게요. 이런 게 왜 생겼는지, 이런 모피아들이 왜 생겼는지는요. 자, 은행은 이렇게 그러니까는 한국은행 지원, 금융위원회가 인가를 해줘가지고, 영업을 할 수 있죠. 한국은행이 저렇게 많은 지원을 해줘가지고 이 돈벌이 할 수 있죠. 예금보험공사가 또 사고 칠 때 막아주니까 그거 할 수 있죠. 은행은 땅 짚고 헤엄치기야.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돈을 쉽게 버는 거예요. 경기가 막 침체되고 막 이럴 때도. 예? 그런데 그러다 보니까 뭐냐면 은행들한테 뭐냐면 너 공공성도 하라. 공공적인 기능도 해라. 그 공공적인 기능이 뭐예요? 모든 국민들이 돈을 이용할 수 있게 해주라 이거예요. 최소한 하라는 거예요. 모든 걸 다 하라는 게 아니라. 예? 그걸 안 하고 있는 거예요. 시중은행에서 신용대출 못 받는 사람들 많잖아요. 젊은 사람들도 이용 못 하잖아요. 신용대출이요. 예? 뭐 자기 뭐 저기 이 경력 저것도 없고 그러니까요. 그렇죠? 자, 금융위원회 출신이요. 금융위원회 출신들, 이 금융위원회가 이 은행이 제대로 할 수 있도록 역할을 해야 되는데, 금융위원회 이 7명, 6명 구성을 한번 봐보세요.
기획재정부 차관, 금융감독원, 금융감독원이라는 건 금융위원회 산하에 있는 거고, 예금보험공사 사장도 기재부 출신들 대개 저 안에 가고, 다 이게 금융자본도 대한상공회의소 회장, 이것도 자본의 저 대표고, 이 금융위원회에 일반 국민들, 보통 사람들을 대변하는 게 누가 있습니까? 예? 자, 은행은요, 엄청난 특권을 갖고 있어요. 다시 한번 정리하면은 법정화폐를 이용할 수 있잖아요. 중앙은행이 무조건 찍어낼 수 있는, 중앙은행의 힘이 뭐예요? 발권력이잖아요. 돈을 찍어낼 수 있는 거예요. 그 돈을 이용할 수 있는 게 시중은행이잖아요. 가장 낮은 금리로. 그렇죠? 두 번째는 뭐냐면 돈이 잘 안 돌 때 소위 유동성 위기라 그러죠. 그때 무제한으로 그러니까는 지원받을 수 있어. 일반 사업자들은 이게 가능한 얘기입니까? 예? 그 다음에 예금 보장제로 또 지원을 해주고 있고요.